안녕하십니까. 기호 4번 김시현입니다. 여러분, 이게 몇 장으로 보이십니까?
한 장이요.
맞습니다. 그럼 제가 반으로 접어보겠습니다. 이제 몇 장으로 보이십니까?
한 장?
제가 반으로 접었습니다. 이제 몇 장입니까?
반장?
맞습니다. 저는 이러한 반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옆에 곁을 꽉 채우는 든든한 반장이 되겠습니다. 제가 반장이 된다면 저희 반에는 소외되는 친구들이 없을 겁니다. 저는 모든 친구들과 두루두루 잘 지내기 때문입니다. 또한 바른 생활 태도로 모범이 되는 일반으로 이끌겠습니다. 저는 쉬는 시간에도 독서를 즐겨하기 때문에 먼저 모범이 되어 보이겠습니다. 기호 4번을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시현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필통 같은 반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필통 안에 뭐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연필이요.
연필처럼 반장 역사의 한 획을 긋는 반장이 되겠습니다. 또 뭐가 있습니까?
지우개요.
지우개처럼 나쁜 마음을 지우는 반장이 되겠습니다. 또 뭐가 있습니까?
색연필이요.
색연필처럼 여러분 마음에 행복한 무지개를 그리는 반장이 되겠습니다. 저를 꼭 뽑아주세요. 감사합니다.